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빕스의, 네, 보이시나요? 로봇입니다. 바로 클로이 셰프봇인데요. 자, 우리가 보통 빕스 같은 레스토랑을 가면은 이러한 것들 참 맛있지만은 손이 많이 가서 잘 안 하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셰프봇이 알아서 척척 맛있는 뭐 마라탕부터 쌀국수까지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네, 저희 그 원하시는 대로 쌀국수나 마라탕의 재료를 일단 먼저 접시에 담으시고 그다음에 올려놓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먼저 제가 마라탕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즘 마라탕이 엄청 인기죠?
그렇죠. 마라탕을 맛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각종 야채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호에 맞게, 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고기를 한번 넣어볼게요.
음.
다 하시고 한 삼분의 이 정도만 담으시고 여기 보시면 쌀국수랑 마라탕에 딱 구멍들 따로 있는데 여기 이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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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로봇이 움직이겠네요.
네.
예, 어우, 빠릅니다.
지금 저희가 네 개 지금 섹션이 있는데 어, 지금은 저 혼자서 주문을 했지만 여러 고객이 오셔가 주문을 할 경우에 이제 로봇이 계속 교차적으로 움직이면서 고객들이 주문하신 메뉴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네. 음. 네, 쉴 틈 없이 팔이 움직이는데 지금은 이제 그릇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아까 저희가 고른 재료를, 재료가 삶, 삶아지는 동안 이렇게 대기를 했다가, 자, 이렇게 털어주고요.
사람이 타는 것 같죠?
네, 어우, 정말 섬세하게 잘 터는데요.
네. 국물, 저기 이렇게, 네, 물이 빠지는 이런 것들.
어.
네. 신기하네요.
자, 이제는 국물도 떠서.
지금 마라탕이 일 분 안에 완성이 됐습니다.
네. 자, 일 분 안에 이 귀여운 우리 클로이 셰프봇이 맛있는 마라탕을 만들어 냈습니다.